자, 연습문제 삼십사 번이요. 서로 다른 종류의 꽃 네 송이랑 같은 종류의 꽃 두 개를 다섯 명 학생한테 남김없이 주려고 해요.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학생은 없도록 꽃과 초콜릿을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고요. 일단 문제의 주된 포인트는 봐봐. 꽃은 뭐 꽃은 이렇게 네 종류가 달라요. 근데 초콜릿은 어때요? 두 개가 같은 건 거야. 맞죠? 근데 이제 그런 상태에서 얘네를 갖다가 몇 명한테 나눠줘요?
다섯.
다섯 명한테 나눠주는 거야. 그쵸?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눠줬을 때 이 다섯 명 중에는 분명히 뭐가 됐든지 간에 두 개를 받는 애가 있죠.
네.
이해돼요? 두 개를 받을 거예요. 왜냐면 아무것도 못 받는 학생은 없도록 나눠준다고 했죠? 그러니까 반드시 두 개는 받게 될 텐데, 그러면 어떤 종류가 있냐면 첫 번째, 어떤 한 명이 초콜릿을 두 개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수도 있죠. 초콜릿 두 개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. 그다음 두 번째, 어떤 한 명이 초콜릿 한 개와 꽃 한 송이를 받을 수도 있어요. 두 개를 받는데, 아이템을 두 개를 받는데, 맞죠? 그다음 또 어떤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?
꽃 두 송.
한 명이, 그렇지, 꽃을 두 송이 받을 수도 있어요. 이럴 수도 있죠. 됐나요? 자, 근데 다섯 명 중에 일단 한 명을 골라서 초콜릿을 두 개 줄 건데, 이거는 고르기만 하면 되죠. 사실 꽃, 뭐야, 초콜릿 두, 두 개를 주는 것은 무슨 경우의 수가 갈리진 않잖아. 맞죠? 그래서 얘는 다섯 명 중에 하나를 고르면서 그냥 끝나요. 됐죠? 다섯 명 중에 한 명을 고르면 걔한테 초콜릿을 일단 줘요. 나머지는, 나, 나머지 애들은 얘네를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오 곱하기 사 팩 가면 돼요. 맞아요? 자, 한 명한테 초콜릿 한 개와 꽃 한 송이를 주는데 일단 다섯 명 중에 한 명을 골랐어. 그쵸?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꽃을 한 송이 주려면 네 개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죠, 또. 맞아요? 그래서 일단 다섯 명 중에 한 명 고른 데다가 꽃 네 송이 중에 하나를 골라서 주고, 자, 그 다음에 꽃은 한 송이 줬으니까 세 송이 남았고요. 초콜릿도 하나 줬으니까 초콜릿 한 개가 남았죠. 초콜릿과 꽃 세 송이는 전부 다 다른 건 거지. 그러니까 여기서 몇 팩을 곱해요?
사백.
사 팩을 곱해요.
됐나요? 자, 한 명한테 꽃 두 송이를 줄 거야. 그쵸? 한 명한테 꽃 두 송이를 줄 건데 이때는 일단 써볼게요. 일단 한 명 골라. 오씨. 꽃 두 송이 골라요. 사 씨 이. 줬죠? 자, 이제 꽃은 몇 송이 남았어요?
두
꽃 두 송이. 초콜릿은?
두 개.
아, 사람 네 명 남았고요. 일단 사 패 가요. 자, 문제가 있어요, 없어요?
있어요.
문제가 있어요. 무슨 문제가 있죠?
초콜릿이 똑같아.
초콜릿 두 개 받은 애가 그 두 개의 순서가 바뀌는 것이 한 가지가 돼야 돼요.
네.
어, 그래서 여기서 이분의 일 한번 가요. 초콜릿 두 개 때문에. 초콜릿 두 개. 되나요? 일단 약 계산하면 얼마야? 백이십이고 여기가 계산하면 백이십에서 사, 사백팔십. 그 다음에 여기가 오, 육, 사, 팔, 이분의 일이니까 어, 여기가 삼백육십이야.
삼백육십. 삼백.
답은 구백육십이 답이에요.
구백육십.